호세아서 4장 11절에서부터 말씀인데요. 호세아서 4장 11절입니다. 호세아서 4장 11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11절 12절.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16절. 이스라엘은 완강한 암소처럼 완강하니 이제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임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느냐. 에브라임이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11절에 보면 음행과 묵은 포도주, 새 포도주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이 바알신을 섬기는 가나안 땅의 사람들의 그 예배가 어떻게 됐냐면 포도주를 마시면서 포도주를 먼저 취하게 되고요. 그리고 취한 상태에서 음란한 의식들이 있었던 것이 바로 이 바알을 섬겼던 성전에서 이루어졌던 그런 의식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 성전에는 창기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의미 속에서. 그래서 11절에 보면 음행이 나오죠. 이게 육신의 쾌락을 추구하는 거잖아요. 음행이 육신의 쾌락을 추구하는 거고. 13절에도 보면 이제 이런 우상숭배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오거든요. 거기 산 꼭대기, 산 위 이렇게 제사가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나무가 나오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바알을 신을 섬기는 그 의식들을 얘기하는 거고요. 근데 거기 보면 딸들 음행한다, 며느리들 간음한다 이렇게 나오죠. 동그라미 치시면 다 일반 여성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4절에 보면 남자들도 창기와 함께 나가며 이렇게 남자들이 나오죠. 여기 창기가 바로 바알을 섬기는 그 여사제들, 제사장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단 육신적으로 지금 타락해서 어제도 말했지만 하나님을 내 백성이 6절에 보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도다 이렇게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망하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니까 이런 육신의 타락들이 먼저 일어나는 거죠.
그러면서 11절에 마음을 빼앗기느니라. 여기 음행, 묵은 포도주, 포도주는 다 육신과 관련인데 마음을 빼앗겼어요. 마음마저도 이들이 완전히 타락해 있는 것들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근데 12절에 보면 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이게 나무 이제 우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니, 이제 이 우상을 섬기고 또 이제 주술을 하고 뭐 이렇게 되면은 그들에게 있는 어떤 주술적 그 막대기들, 그 도구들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 막대기는 정말 아무런 능력이 없는 그런 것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에 고하고 응답하는 그런 우상숭배, 주술적 행위들을 이들이 했다라는 것인데, 12절에 그러니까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거기에 밑줄을 그래서 음란한 마음이라는 게 음란한 영인 것입니다. 음란한 영, 음란한 영에 그들이 미혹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짧은 본문이지만 이 육신이 완전히 타락돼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마음을 빼앗겨 버렸고, 그리고 영에 의해서 사로잡힌 세 가지가 이 타락한 이 백성들에게 완전히 이렇게 온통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함께 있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약시대에 사는 우리에게 이런 육신과 마음과 또 영에 대적하도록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하신 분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자, 먼저 한번 로마서 8장 13절에 이렇게 나오죠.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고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이 육신이라는 게 바로 이제 여기 말하는 이제 성적인 타락을 말하는 것인데, 로마서 8장 13절 거기다 적어 놓으시고, 너희가 육신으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되 영으로서 성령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이렇게 나와죠. 로마서 8장 13절 거기다 성령이라고 적어. 우리의 몸의 욕실을 죽일 수 있는 게 뭐라고요? 성령의 역사라는 거예요. 기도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는 것은, 자, 히브리서 10장 19절 거기다 저기 마음이라고 히브리서 10장 19절에 보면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렇게 하면서 맑은 물로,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예수님의 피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로 씻음을 받았다. 죄 사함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참 마음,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몸을 씻고 우리의 마음을 씻고, 우리 마음 가운데 계속해서 계속해서 더러운 생각들이 떠오른다면 그 마음을 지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함을 입고 주님 보혈로 오늘도 우리를 씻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채워넣을 게 있는데 뭘 채워넣냐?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넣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이 떠오르도록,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의 지성 가운데서 밝게 빛나고 우리의 감정에 있어서 그 말씀대로 믿고 기쁨이 오고 평안이 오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도록 우리 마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가 예수님과 함께 죽은 것이고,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 산자들이 되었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선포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축복 중에 두 가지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보혈로 우리를 깨끗하게 되고, 그리고 성령을 우리 가운데 주셔서 매일의 삶 가운데 이런 육신의 소욕들을 죽이도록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 음란한 영, 마귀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마귀에 대해서는 너희 마귀가, 베드로전서 5장 8절 9절, 베드로전서 5장 8절, 너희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찾아 삼킬 자를 찾아다닐 때 뭐라고 말씀입니까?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믿음을 굳건하게. 그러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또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성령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마귀를 대적하면, 그 음란한 영을 대적하면 그 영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다 대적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세 가지 면에서 육신의 쾌락과 육신으로 타락하고 마음을 빼앗기고 그 음란한 영에게 사로잡혀서 온통 지금 나라와 그리고 개개인들이 이렇게 죄 가운데 빠져 있지만, 신약의 시대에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성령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들, 또 우리가 믿음으로 이 모든 것들을 극복할 수 있고 이길 수 있고 승리할 수 있음을 우리가 꼭 믿고 그렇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 11절 음행, 마음, 12절에 음란한 마음, 음란한 영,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로 성령으로 믿음으로 이길 수 있음을 여러분 선포하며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5절에 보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하라. 북이스라엘, 남유다 이렇게 갈라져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렇게 범행을 저질러도 유다만큼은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말하지만 나중에는 남유다가 또 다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길갈 벳아원 동그라미 칠 길갈 벳아원. 길갈이라는 곳이 어디입니까? 요단강을 하나님께서 가르게 하시고 요단강을 건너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길갈에다가 12돌을 세워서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들을 기념했던 곳, 이 길갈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의 임재가 있었던 곳인데 이 길갈이 우상숭배, 배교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길갈로 가지 말라는 거예요. 이 벳아원이라는 것은 베델을 미화시킨 곳입니다. 이 베델이 어디 곳입니다? 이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던 곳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베델이, 벳아원이라는 것은 여기 그 벳아원이라는 곳은 원어의 상으로 보니까 죄악의 집, 예, 재난의 집 이런 뜻입니다. 죄악의 집, 죄악의 집, 재난의 집. 그러니까 이 두 곳이 하나님의 집이어야만 했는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던 곳인데 그 모든 것이 지금 배교와 우상숭배로 바뀌어졌다라는 것이에요. 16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은 완강하니, 완강이다 동그라미 치고 암소 동그라미 치고 완강하니, 예, 완강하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끊임없이 설득하고 사랑을 베풀어 주니까 이 완강하다는 건 고집이 세다라는 거예요. 암소가 말을 안 듣죠. 예, 고집이 세다라는 거예요. 원래 하나님의 뜻은 뭐냐면 거기다 밑줄을 그으세요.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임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느냐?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마음은 뭐냐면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 먹이는 것, 푸른 초장과 맑은 시냇물가로 인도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 백성들을 향해서 선한 목자가 되어 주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그런데 어떡합니까? 여기에 보면 어린 양에게 그렇게 할 수 있지, 암소처럼 그렇게 고집센 사람들 하나님께서 푸른 초장과 맑은 시냇물가로 인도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7절에 보니까 버려두라. 에브라임은 이제 북이스라엘을 말하는 건데 우상과 연합해서 버려두라. 예, 동그라미 쳐서 버려두라. 그냥 내버려두세요. 버려도 버려요. 하나님께서 그 로마서에도 보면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진 사람들에게 그냥 내버려 두세요. 그러니까 온갖 불의들, 온갖 죄악들을 범하게 되거든요. 버려두라. 제일 무서운 하나님의 징벌이 무관심입니다. 버려두는 것이죠. 그렇게 나니까 19절에 보세요. 바람이 그 날개로 그를 쌌나니 그들이 그 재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바람이 여기 그 날개로 그를 쌌다라는 바람이라는 것은 음란한 영을 말합니다. 음란한 영이 그 날개로 그들을 쌓아버렸어요. 결국은 어떡합니까? 부끄러운 일을 당하리라. 20년 후에, 이때로부터 20년 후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의 침공을 받고서 멸망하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적용합시다. 암소처럼 16절에 보니 완강한 암소처럼 완강하니 무엇을 말합니까? 회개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 마음이 온유하거나 부드럽지 않고 회개하지 않았으니까 그들은 버려둠을 당하고 그리고 결국은 그들은 부끄러움을 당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16절 말씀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어린 양의 마음으로 회개하는 겁니다. 날마다 회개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우리의 육신과 우리의 모든 것들을 회개하고, 회개하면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임같이 우리를 먹여주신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꼭 밑줄을 긋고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넓은 들에서 푸른 초장과 맑은 시내 물가로 우리를 인도하고 먹이시기를 기뻐하시는 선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예수님이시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도 회개하며 이런 선한 목자 되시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육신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몸을 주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성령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한 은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시고 우리를 계속해서 유혹의 길로 인도하는 더러운 악한 마귀, 더러운 귀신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주님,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이 마귀와 대적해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암소처럼, 고집이 센 암소처럼 살지 않게 하시고 그래서 참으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어린 양처럼 주님, 양들처럼 넓은 들로 인도하시는 그 목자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손을 잡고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그 예수님, 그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기며 살아갈 수 있는 참으로 회개하는, 온유하는 부드러운 그러한 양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선하신 목자 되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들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 또 선교사님들 삶과 사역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